래미안크레시티 10월 첫째 주 거래 가능한 매매 시세 알아보겠습니다. 25평형은 11억에서 12억 5천, 34평형은 12억 5천에서 14억, 46평형은 16억에서 18억 5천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래미안 크레시티는 2397세대의 대단지 프리미엄은 물론 선호도 좋은 다양한 평형대와 전세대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 그리고 조경 특화로 보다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피트니스 센터, GX룸, 사우나, 골프 연습장, 독서실, 다목적실, 문고 등 다채롭게 배치되어 있어 여유롭게 단지 안에서 여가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입지 환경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래미안 크레시티는 1호선 청량리역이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따라서 청량리역에서 수인분당선이나 1호선을 활용하여 출퇴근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래미안 크레시티는 간대매공원이 가깝고 용답 쪽으로 내려가면 청계천이 흐르고 있고 주변으로 산책 나갈 곳이 아주 많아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래미안 크레시티는 단지 주변으로 시장이 많이 위치하고 있어 가볍게 식재료 사기에도 좋습니다. 다음은 롯데마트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롯데마트까지는 도보로도 갈 수 있고 자차로는 3분 거리로 가깝게 위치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래미안 크레시티는 전농초, 전곡초, 동대문중학교 등 모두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앞으로 5,000평 대규모의 서울 대표도서관도 예정되어 있는 으뜸 환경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래미안 크레시티는 앞으로 청량리역 호재로 직접적인 수혜를 받게 될 단지로 미래가치도 좋고 현재도 대단지에 입지가 좋아 장점이 많다 보니 많은 분들의 문의가 오고 있습니다. 래미안 크레시티 조건별 좋은 물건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